청년영화제 제작 총괄을 맡고 있는 장호준 감독입니다. 이공삼공 청년영화제는 다른 영화제의 제작 지원과는 다른 조금은 특별한 제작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만들고 싶은 꿈을 가진 청년들의 꿈을 이루어주는 것인데요. 영화를 만들어 본 적이 없거나 한 번의 연출 경험이 있는 청년들에게 시놉시스만을 받아 두 차례 심사를 통해 선정하고 그걸 단편 영화 감독들의 멘토링과 함께 시나리오로 발전시켜 촬영, 편집을 한 후에 믹싱과 색보정, 디씨피 같은 후반 작업을 거쳐 영화를 완성시키고 그 영화를 이공삼공 청년영화제에서 상영을 합니다. 또한 참신하고 반짝반짝 빛나지만 바로 제작을 하기에 살짝 아쉽거나 좀 더 공을 들인다면 좋은 영화가 될 가능성이 보이는 시놉시스들은 멘토링을 통해 우선 시나리오로 개발하고 완성시켜서 이 중에 한 편을 선정, 다음해 영화제에서 만들 수 있게 제작 지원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우리 이공삼공 청년영화제만의 특별함이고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총 이백삼십이 편이 지원을 했고 그 중에 단편 극영화 스무 편, 단편 다큐멘터리는 여섯 편을 일 차로 선정했습니다. 이 차 인터뷰를 통해 최종적으로 선정된 작품과 작년 시나리오 멘토링을 통해 제작 지원을 받은 두 편을 합쳐 총 아홉 편의 영화가 완성되었습니다. 자립을 위한 주거 문제를 담은 강호수 감독의 일억 이천, 고독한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자 한 박지훈 감독의 어느새 부는 바람, 청년의 꿈과 현실에 관해 이야기하는 김민서 감독의 환승, 보호 종료된 청년이 세상으로 나아가는 이야기를 담은 손지원 감독의 Can I Sleep? 자도 되나요? 묵은 시간이라는 때를 벗기는 이야기를 하는 장현빈 감독의 잠수금지, 취업을 위해 겪는 일들의 부조리함을 이야기하는 최용준 감독의 스마일리데이, 타인을 돕는다는 것의 기준에 대해 이야기하는 황호아 감독의 바람직한 편견, 사라지고 달라지는 기억 속의 공간에 대해 소리로만 이루어진 고정현 감독의 다른 섬, 장애를 가진 자신을 받아들이는 시작을 선언하는 백진희 감독의 우리가 만든 궤적까지 총 아홉 편입니다. 그리고 이중 우수한 작품을 두 편 선정하여 폐막작으로 상영을 하게 됩니다. 시나리오 멘토링을 통해 완성된 시나리오는 삶 속의 윤리적인 순간을 고민하는 것을 이사로 표현한 박주현 작가의 이어지는 자리, 외로움에서 사랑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이야기한 최민진 작가의 다음 날의 아침으로, 지금이 있는 건 주변의 관심과 사랑이라는 최현준 작가의 담 너머 방울토마토까지 총 세 편입니다. 이 중 한 편이 내년 이공삼공 청년영화제의 제작 지원을 받는 영화로 선정됩니다.
처음 만드는 영화이기에 그 만듦새가 우리 영화제의 경쟁작 초청작에 비할 수는 없습니다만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담는 마음과 노력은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영화제에 오셔서 함께 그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미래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